시장의 순환매가 점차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후반부터 다시 떠올려 보면은요. 자율주행, 그 다음에는 반도체, 그리고 나서는 어제 오전장까지만 하더라도 로봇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후장 되니까 다시 2차 전지. 이렇게 채 하루도 가지 않는 모습이 이어지면서 오전과 오후의 색깔도 확연히 달라지는 그런 요즘 장세인데요. 그래서 정말 헷갈리고 어렵고 그렇습니다. 난이도가 많이 높아진 장입니다. 종목을 어떻게 선택하느냐, 그리고 그 짧은 생애 주기를 어떻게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포트폴리오 전반 수익에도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물론 잔파도가 계속해서 생겨나기는 하는데 긴 파도도 놓칠 수가 없습니다. 시장의 큰 흐름조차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저희와 함께 긴 파도 그리고 짧은 파도들 모두 성공적으로 파도 타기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장에는 어떤 뉴스 봐야 될까요? 핵심 뉴스 정리해 보시죠. 오늘은 모빌리티 관련된 내용이 많습니다. 이 독일 뮌헨에서 진행되고 있는 IAA 모빌리티, 여기에 정재계에서 대거 참석을 해서 여러 가지 산업적인 메시지를 남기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들 먼저 준비해봤습니다. LG전자입니다. 원래는 현지 시간으로 개막이 5일입니다. 그런데 이를 하루 앞두고서 프레스 컨퍼런스 있었고요. 여기에서 의미 있는 내용이 나와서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IAA 모빌리티 2023 독일에서 진행되고 있고 현지 시간으로 4일입니다. 조주환 LG전자 사장이요. 프레스 컨퍼런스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알파블입니다. 알파블이 무엇일까? 이 이동 공간에서 즐기는 life good을 주제로 해서 모빌리티 산업과 미래 산업을, 미래 비전을 소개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자율주행 환경을 가장한 사용자 경험 연구를 통해서 이 고객들이 자율주행차에서 놀고 머물고 일할 수 있는 나만의 공간, 이 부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의 여부, 이와 관련해서 LG전자에서 제시하고 있는 청사진의 이름이 바로 알파블입니다. 그럼 알파블에서는 어떤 점들을 좀 강조하고 있느냐? 이 고객 니즈에 맞춰서 자유롭게 변형 가능한 경험, 그리고 콘텐츠를 새롭게 즐기는 경험, 마지막으로는 편하게 휴식할 수 있는 경험 세 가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을 한다면은 우리에게는 운전을 하는 것 외에 플러스 알파의 이 시간이 주어지게 되는데요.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가, 여기에서 파생되는 산업적 가치가 어마어마합니다. LG전자는 여기에 주목해서 자유롭게 변형 가능하고 콘텐츠를 즐기고 마지막으로 휴식, 세 가지에서도 어느 정도 투자 아이디어가 좀 보이실 겁니다. LG전자에서는 이 부분을 좀 강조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와 관련된 기술은 언제 선보일 거냐? 내년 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CES를 지목하고 있는데요. 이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내년 CES에서 알파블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조 사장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뭐가 있느냐?
AI 이 car infotainment 하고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구현되는 사례를 실물로 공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내년 초면은 이제 6개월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 구체적으로 좀 실현이 되고 있기 때문에 LG전자도 이번에 이런 발표를 하게 된 걸 텐데요. 차량용 이 산업과 관련된 부분들 LG전자의 새로운 먹거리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그럼 관련된 종목 보겠습니다. LG전자 어제 살짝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3%가량 올랐는데요. 오늘장 전장 모멘텀 받을 수 있을지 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내년에 공개하겠다라고 이야기한 부분에 디스플레이 쪽도 있습니다. 이 차량용 자율주행과 관련된 디스플레이 산업도 어떻게 진행이 될지 LG디스플레이도 어제 나란히 한 3% 정도 올랐고요. 그 밖에는 2차전지 쪽입니다. 물론 전장사업, 이 자율주행 키워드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모빌리티 관련된 부분이라서 묶어봤는데요. LG화학과 LG에너지솔루션 어제는 그래도 오름세를 나타냈네요. 마지막으로 LG헬로비전을 묶은 이유는 콘텐츠도 콘텐츠인데 LG그룹 내에서 이 전기차 충전소 사업도 펼칩니다. 그 사업 부문에 LG 헬로비전이 맡고 있어서 같이 좀 묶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 박람회를 찾은 것은 LG그룹뿐만이 아닙니다. 삼성도 그렇고요. SK온 쪽에서는 최재원 SK온 수석 부회장이 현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깜짝 방문이라고 하네요. 이름이 좀 뭔가 많이 들어본 것 같으시죠? 최태원 SK 회장의 동생입니다. 현재는 이 전체적인 SK그룹의 부회장 그리고 SK온의 부회장을 맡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에 현장을 찾아서 여러 BMW라든지 CATL 그리고 삼성전자의 부스 등 두루 살펴봤다라는 내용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펴보면서 여러 가지 멘트를 했는데요. 중국의 배터리 산업과 관련해서 발전이 상당하다, 완성차 협력할 것이 많다라고 평가를 했고 여기에다가 그럼 SK온의 기술력과 관련해서도 주목할 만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각형 배터리 개발 작업이 잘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렇게 이 헤드가 이야기를 할 정도면은 어느 정도 구체적인 시제품이 나온 것 아니냐, 업계에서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SK온은요, 파우치형만 생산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공급망 확대를 위해서 새로운 폼 팩터 개발에 힘쓰고 있다라는 부분이 이번 기회에 확인이 된 건데요. 그럼 관련된 종목 정리하겠습니다. SK이노베이션 있고요. 그 밖에도 티로보틱스, 엠플러스, 톱텍, 이 각형 배터리 관련해서 그리고 SK온과 좀 접점이 있는 종목군들 이렇게 압축 가능합니다. 다음 소식 넘어가겠습니다. 이어서요, 이 세일즈 외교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이달 중순에 폴란드를 경유해서 우크라이나를 방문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워낙에 대규모 사절단을 끌고 가서 여러 가지 좀 성과를 거둬왔기 때문에 이번에 방문을 앞두고서도 상당히 좀 기대감이 높은 모습이고요. 키이우 공사, 확장 공사 등 일부 인프라 분야에 대한 진출이 사실상 확정된 가운데 이번에 원장관 방문을 계기로 해서 또 다른 재건 사업 참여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기 때문에 업계에서는 더욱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현재 에너지나 교통 분야 재건 수요가 1,400억 달러, 우리 돈으로는 180조 원으로 추산돼서 이 우리 기업은 우크라이나 측과 대형 사업을 중심으로 협의를 진행할 전망인데요. 그렇다면 동행할 만한 기업이 어떤 쪽이냐? 우선은 삼성물산하고 현대건설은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이미 MOU를 체결을 했었죠. 우크라이나 서부에 있는 리비우시와 스마트시티 개발 MOU를 체결한 바 있고요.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보리스필에 있는 이 국제공항공사와 이 공항 재건 그리고 확장사업 MOU를 각각 체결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기업은 기본적으로 동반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또 어떤 쪽에서 관련된 종목 수혜주가 나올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관련주들 정리해 보시죠. 우크라이나 재건, 당초에 이 키워드가 나올 때 가장 민감하게 움직였던 종목은 위쪽에 있습니다. 삼부토건이나 대모 그리고 다산 네트웍스 이런 종목군들이 수혜주로 분류되는데요. 어제도 시세 좋았죠. 3에서 6% 정도의 오름세 보여줬습니다. 현대건설이나 삼성물산은 워낙에 좀 덩치가 크기 때문에 이 뉴스에 바로바로 민감하게 반응이 나오지는 않는데요. 일단은 재료가 좀 나왔다라는 점 확인해 보실 필요 있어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세일즈 외교와 관련된 기대감이고요. 이 뉴스는 지난 9월 1일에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오늘 출국합니다. 아세안 그리고 G20 회의를 앞두고서 이를 위해 인도, 인도네시아 좀 연이어서 방문할 예정인데요. 5박 7일간의 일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출국해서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가가지고 그 다음 날에 우리나라 아시안 그리고 아세안 플러스 회담 진행될 예정입니다. 6일이고요. 그리고 7일이 중요하다라고 지난 1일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 여기에서 경제사절단이 좀 동반이 되기 때문에 어떤 성과를 가져올 것인가. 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 근래 들어서는 인도네시아에 니켈이 상당량 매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기대가 상당히 높은 상황이죠. 그 다음 날은 한국, 인도네시아 정상 간의 만남이 있고요. 이날 인도로 이동을 해서 9일에 G20 정상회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G20 정상회의와 관련해서 최근에 나왔던 소식은요. 시진핑 국가주석은 안 간답니다. 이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참석하지 않기로 해서 일단 바이든 대통령도 이와 관련해 실망스럽다라는 이 평가를 내놓기도 했었고요. 한중 정상회담은 이에 따라서 열리지 않을 예정입니다. 다소 이 중국 쪽에서의 모멘텀은 좀 사그라드는 모습인데요. 이번에 이런 순방을 통해서 어떤 성과를 이뤄낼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경제사절단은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 구광모 LG그룹 회장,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 그리고 구자은 LS그룹 회장 등이 동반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뉴욕 증시인데요. 간밤에 뉴욕 증시 노동절을 맞아 휴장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내부적인 재료에 따라서 오늘 하루 각축전이 이어질 예정인데요. 오늘도 저희와 함께 개장 든든하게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개장은 증권통입니다.